마늘만 먹으면 혈압이 뚝뚝 떨어진다. 이 한 가지 식품으로 고혈압 완치. 삼 일 만에 혈압약 끊었어요. 여러분도 이런 제목을 본 적이 있을 겁니다. 인터넷과 유튜브에는 이런 자극적인 광고들이 넘쳐나고 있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처음엔 이런 것들이 정말일까 싶어서 클릭해 본 적이 있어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말이죠. 하지만 과연 이런 내용들이 진짜일까요? 안타깝게도 대부분이 거짓이거나 과장된 정보입니다. 고혈압을 완치시키는 기적의 방법은 존재하지 않아요. 삼 일 만에 혈압약을 끊을 수 있다는 것도 위험한 거짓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고혈압은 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생명을 앗아가는 무서운 질병이라는 사실입니다. 매년 수백만 명이 고혈압과 관련된 합병증으로 목숨을 잃고 있어요. 우리나라 상황은 어떨까요? 이십 세 이상 성인 세 명 중 한 명, 정확히는 약 천이백삼십만 명이 고혈압 환자입니다. 여러분 주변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부모님, 형제자매, 직장 동료들 중에서도 분명 고혈압으로 약을 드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더 충격적인 건 이 중 약 삼백만 명은 자신이 고혈압인지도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 삼백만 명 중 한 명일 수 있어요. 왜 이렇게 무서운 질병인데도 사람들은 제대로 관리하지 않는 걸까요? 바로 고혈압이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리기 때문입니다. 아무런 증상 없이 조용히 우리 몸을 망가뜨리거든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그런 허위 광고들의 달콤한 거짓말 대신 여러분께 과학적으로 검증된 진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완치는 되지 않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합병증 없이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어요. 특효약은 없지만 확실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먼저 고혈압이 정확히 무엇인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단순히 혈압이 높은 것 정도로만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우리 몸의 순환 시스템 전체가 위험에 빠진 상태예요. 여러분의 심장은 지금 이 순간에도 분당 육십에서 백 회씩 뛰면서 혈액을 전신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이때 혈관 벽에 가해지는 압력이 바로 혈압이에요. 정상적인 혈관은 고무줄처럼 탄력이 있어서 심장이 뛸 때마다 적절히 늘어났다 줄어들면서 혈압을 조절해줍니다. 그런데 고혈압 상태가 지속되면 어떻게 될까요? 혈관 벽이 계속해서 과도한 압력을 받게 되면서 점점 두꺼워지고 딱딱해집니다. 마치 자주 사용하는 고무줄이 탄력을 잃고 늘어나는 것처럼요. 결국 혈관은 본래의 기능을 잃게 되고 이것이 각종 합병증으로 이어지는 거죠. 혈압은 두 개의 숫자로 표현됩니다. 백이십에 팔십처럼 말이에요. 위의 숫자인 수축기 혈압은 심장이 수축해서 혈액을 뿜어낼 때의 최고 압력이고, 아래 숫자인 이완기 혈압은 심장이 이완해서 혈액을 받아들일 때의 최저 압력입니다.
대한고혈압학회 기준으로 정상 혈압은 백이십에 팔십 미만이에요. 백삼십에서 백삼십구에 팔십에서 팔십구면 고혈압 전단계, 백사십에 구십 이상이면 본격적인 고혈압으로 진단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한 번의 측정으로 판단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혈압은 하루 중에도 계속 변하거든요. 최소 서로 다른 날 두 번 이상 측정해서 평균치가 기준을 넘을 때 진단하게 됩니다. 그럼 고혈압이 왜 이렇게 무서운 걸까요? 바로 합병증 때문입니다. 높은 혈압이 지속되면 우리 몸의 주요 장기들이 하나씩 망가지기 시작해요. 뇌에서는 뇌졸중이나 뇌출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뇌졸중 환자의 칠십 퍼센트가 고혈압을 가지고 있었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면서 뇌세포가 죽게 되고 이는 반신마비나 언어장애, 심하면 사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심장에서는 협심증, 심근경색, 심부전이 올 수 있어요. 아마 주변에서 가슴이 갑자기 아파서 응급실에 갔는데 심근경색이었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심근경색 환자의 육십 퍼센트가 고혈압 환자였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심장 근육이 두꺼워지면서 정상적인 펌프 기능을 잃게 되고 결국 심장이 멈출 수도 있는 거죠. 신장도 마찬가지예요. 신장의 미세한 혈관들이 손상되면서 신기능이 떨어지고 심한 경우 평생 혈액투석을 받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눈에서는 망막혈관이 손상되어 시력을 잃을 수 있고 혈관 자체에는 대동맥 박리 같은 치명적인 질환이 생길 수 있어요. 이런 무서운 합병증들이 아무런 경고 없이 갑자기 찾아온다는 게 고혈압의 가장 큰 위험성입니다. 그래서 침묵의 살인자라고 부르는 거예요. 고혈압의 원인을 보면 전체 환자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본태성 고혈압으로 특정 원인을 찾기 어려운 경우입니다. 가족력, 노화, 비만, 짜게 먹는 습관, 운동 부족, 과도한 음주, 흡연, 스트레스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죠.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의 경우 나트륨 섭취량이 세계보건기구 권장량의 두 배가 넘어서 더욱 주의가 필요해요. 김치, 된장찌개, 라면. 우리가 좋아하는 음식들 대부분이 짜다는 게 문제죠. 그럼 이제 고혈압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마법 같은 특효약은 없지만 과학적으로 검증된 확실한 방법들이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식습관 개선입니다. 특히 나트륨 섭취를 줄이는 것이 핵심이에요. 목표는 하루 이천 밀리그램 이하인데 이는 소금으로 약 오 그램, 티스푼 하나 분량입니다. 한국인의 평균 나트륨 섭취량이 하루 삼천오백 밀리그램 정도니까 상당히 줄여야 하는 수준이죠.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을 텐데 국물을 다 마시면 속이 든든하잖아요. 하지만 이게 바로 나트륨 섭취의 주범입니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국물류 섭취를 줄이는 거예요. 국찌개, 라면, 우동 같은 음식들이 나트륨의 주범입니다.
국물을 마시지 않고 건더기만 먹어도 나트륨 섭취량을 크게 줄일 수 있어요. 가공식품과 인스턴트, 패스트푸드도 피해야 합니다. 햄, 소시지, 치킨, 피자에는 정말 많은 나트륨이 들어있거든요. 대신 칼륨이 풍부한 음식들을 많이 드세요. 칼륨은 나트륨의 배출을 도와주는 중요한 미네랄입니다. 시금치, 버섯, 호박, 감자, 바나나, 토마토, 아보카도, 콩류가 좋은 선택이에요. 특히 잎채소류를 매 끼니마다 포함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허브나 향신료를 활용해서 맛을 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마늘, 양파, 생강, 레몬, 바질, 로즈마리 같은 천연 양념들을 사용하면 소금 없이도 충분히 맛있게 요리할 수 있습니다. 운동은 체중 감소, 혈관 탄력성 증가, 스트레스 해소에 모두 도움이 되는 일석삼조의 효과가 있어요. 가장 좋은 운동은 유산소 운동인데 빠르게 걷기, 조깅, 자전거 타기, 수영 같은 것들이죠. 바쁜데 언제 운동해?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일주일에 삼 회에서 오 회, 한 번에 삼십 분에서 육십 분, 약간 숨이 찰 정도의 중강도로 하시면 됩니다. 운동 강도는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지만 노래는 부르기 어려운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 격렬하게 할 필요는 없어요. 꾸준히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근력 운동도 병행하면 더 좋습니다. 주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가벼운 웨이트 트레이닝이나 맨몸 운동을 추가하면 근육량 증가와 함께 혈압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주의할 점이 있어요. 새벽이나 이른 아침에 급격한 운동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간대에는 혈압이 급상승할 위험이 있거든요. 오전 열 시 이후나 오후에 운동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반드시 준비 운동과 마무리 운동을 하시고 혈압이 백팔십에 백십 이상으로 매우 높다면 운동 전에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비만은 고혈압의 중요한 위험 요인 중 하나예요. 체중 일 킬로그램을 감량하면 혈압이 약 일에서 이 밀리미터 머큐리 감소하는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특히 복부 비만이 위험한데 허리 둘레는 남성 구십 센티미터 이하, 여성 팔십오 센티미터 이하를 유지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여러분도 다이어트 해보신 경험 있으시죠? 체중 감량을 위해서는 급격한 다이어트보다는 꾸준한 생활 습관 개선이 중요해요. 한 달에 일에서 이 킬로그램 정도씩 천천히 빼는 것이 가장 건강하고 효과적입니다. 담배는 정말 백해무익한 물질이에요. 니코틴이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압을 즉각적으로 상승시킵니다. 흡연자는 비흡연자에 비해 심근경색 위험이 두 배에서 세 배, 뇌졸중 위험이 두 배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알코올도 적당량 이상으로 마시면 혈압을 올립니다. 하루 권장량은 남성 두 잔, 여성 한 잔 이하인데 이것도 매일 마시라는 뜻이 아니라 마실 때의 최대량을 말하는 거예요. 가능하면 일주일에 이, 삼 일은 금주하는 것이 좋습니다.
회식이 많은 직장인 분들에게는 쉽지 않은 일이겠지만 건강을 위해서는 필요한 선택이에요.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서 혈압을 올립니다. 현대인이라면 누구나 스트레스를 받고 살잖아요. 스트레스 해소 방법은 사람마다 다르지만 명상이나 요가, 심호흡, 취미생활 등이 도움이 됩니다. 충분한 수면도 정말 중요해요. 하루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의 수면을 취해야 합니다. 수면 부족은 교감신경을 자극해서 혈압을 올리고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도 증가시키거든요. 밤늦게까지 일하고 새벽에 잠들어서 몇 시간 못 잤다는 경험 여러분도 있으실 텐데요. 이런 패턴이 반복되면 혈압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소홀히 하시는 부분이에요. 병원에서만 높게 나오는 백의 고혈압이나 병원에선 정상이지만 집에서 높은 가면 고혈압을 발견할 수 있어서 가정혈압 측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올바른 측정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측정 삼십 분 전에는 커피나 담배를 피하고 오 분 이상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세요. 등받이 의자에 등을 기대고 앉아서 팔은 심장 높이의 테이블에 올려놓고 다리는 꼬지 마세요. 측정하는 동안에는 말하거나 움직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측정 시간은 아침에는 기상 후 한 시간 이내 소변을 본 후 약물 복용 전에 하고 저녁에는 잠자리에 들기 전에 각각 이 회씩 측정하세요. 날짜, 시간, 혈압 수치를 꾸준히 기록해서 진료 시 의사에게 보여주시면 치료 방침을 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생활습관 개선만으로 혈압 조절이 되지 않는 경우 의사가 약물을 처방합니다. 주요 약물로는 이뇨제, 칼슘 채널 차단제, 에이씨 억제제, 에이알비 등이 있어요. 약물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의사 처방 없이 임의로 약을 중단하거나 변경하지 마세요. 이건 정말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에요. 혈압이 조절되는 것은 약효 때문이므로 중단하면 혈압이 다시 급격히 오를 수 있습니다. 혈압이 정상으로 나오니까 이제 약을 끊어도 되겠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건 정말 위험한 생각이에요. 약 덕분에 정상인 거지 약을 끊으면 다시 올라갑니다. 이제 여러분이 자주 궁금해하시는 몇 가지 질문들에 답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고혈압 환자, 커피 마셔도 되나요? 라는 질문이에요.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소량은 괜찮을 수 있지만 주의가 필요합니다. 카페인은 일시적으로 혈압과 심박수를 높일 수 있거든요. 하루 한두 잔 정도의 블랙커피는 장기적으로 혈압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연구도 있지만 개인차가 큽니다. 평소에 자신의 혈압 변화를 관찰하면서 조절하는 것이 중요해요. 고혈압에 좋은 영양제가 있나요? 도 자주 받는 질문입니다. 약을 대체할 순 없지만 보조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코엔자임 큐텐은 혈압 감소와 혈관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가 있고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혈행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마그네슘은 혈관 이완에 도움을 주죠. 하지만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 후 복용하세요. 혈압이 갑자기 너무 높게 나올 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도 중요한 질문입니다. 이런 상황을 경험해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먼저 편안한 자세로 앉거나 누워서 십에서 십오 분간 휴식을 취하세요. 심호흡을 하면서 마음을 가라앉히는 것이 중요해요. 안정을 취한 후 혈압을 다시 측정해 보세요. 휴식 후에도 수축기 백팔십, 이완기 백십 이상으로 매우 높고 심한 두통, 어지럼증, 가슴 통증, 호흡 곤란, 시야 흐림 등의 증상이 동반된다면 즉시 일일구에 연락하거나 응급실을 방문하세요. 증상이 없다면 일단 안정을 취하고 다음날 진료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고혈압에 대한 흔한 오해들도 바로 잡아드릴게요. 첫 번째 오해는 증상이 없으면 치료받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이건 완전히 잘못된 생각이에요. 증상이 없는 것이 고혈압의 특징입니다. 오히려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이미 합병증이 진행된 상태일 가능성이 높아요. 두 번째 오해는 고혈압 약은 한 번 먹으면 평생 먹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철저한 생활습관 개선으로 혈압이 잘 조절되면 의사의 판단하에 약을 줄이거나 끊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꾸준한 관리가 필요한 것이 사실이에요. 고혈압은 완치되는 질환이 아니라 관리하는 질환입니다. 세 번째 오해는 혈압이 조절되면 약을 끊어도 된다는 것입니다. 이건 정말 위험한 생각이에요. 약효로 조절되는 상태이므로 임의로 끊으면 혈압이 다시 급격히 올라갑니다. 네 번째 오해는 젊은 사람은 고혈압과 상관없다는 것입니다. 요즘 삼십에서 사십 대 젊은 고혈압 환자가 급증하고 있어요. 직장인들의 경우 야근, 회식, 스트레스, 불규칙한 식사 등으로 인해 고혈압 위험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도 아직 젊으니까 괜찮겠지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정말 위험한 생각이에요. 다섯 번째 오해는 천연 성분이니까 안전하다는 것입니다. 천연 성분이라고 해서 모두 안전한 건 아니에요. 오히려 성분이 불분명하고 용량이 일정하지 않아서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연령대별로 주의해야 할 점도 있어요. 이십에서 삼십 대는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가족력이 있다면 더욱 주의해야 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미리 만들어 두는 것이 중요해요. 사십에서 오십 대는 정기 검진이 핵심입니다. 이 시기부터 고혈압 발생률이 급격히 증가하거든요. 육십 대 이상은 합병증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약물 치료를 거부하지 마시고 의사의 지시를 잘 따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응급 상황에 대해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혈압이 백팔십에 백이십 이상으로 매우 높으면서 심한 두통, 시야장애, 가슴 통증, 호흡 곤란, 의식 저하 등의 증상이 있다면 즉시 응급실로 가세요. 이는 고혈압 응급증이라고 해서 즉각적인 치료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자, 이제 영상을 보신 후에 그래서 뭐부터 해야 하지 하고 막막하시죠? 걱정 마세요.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간단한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오늘 저녁부터 국물 반만 마시기입니다.
오늘 저녁 식사부터 국물을 절반만 마셔보세요. 국, 찌개, 찜 요리의 국물을 평소에 절반만 드시는 거예요. 이것만으로도 나트륨 섭취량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처음엔 밍밍할 수 있지만 일주일이면 적응됩니다. 두 번째, 내일부터 하루 삼십 분 빠르게 걷기입니다. 특별한 운동복이나 헬스장 등록 필요 없어요. 그냥 평소보다 조금 빠르게 삼십 분만 걸어보세요. 출퇴근길에 한 정거장 미리 내려서 걷거나 점심시간에 사무실 주변을 돌거나 저녁 식사 후 동네 한 바퀴 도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세 번째, 이번 주말에 혈압 측정하기입니다. 가까운 약국이나 보건소에서 혈압을 측정해보세요. 측정 결과는 반드시 메모해두세요. 백사십에 구십 이상이면 다시 한번 측정해보고 계속 높다면 병원 진료를 예약하세요. 이 세 가지만 실천하셔도 고혈압 관리의 첫걸음을 내딛는 겁니다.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천천히 시작해보세요. 정리해드리면 고혈압은 완치되지 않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합병증 없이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특효약은 없지만 확실한 방법들이 있어요. 식습관 개선, 규칙적인 운동, 적정 체중 유지, 금연과 절주, 스트레스 관리와 충분한 수면, 정기적인 혈압 측정, 올바른 약물 치료. 이 일곱 가지 수칙을 모두 지키셔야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잘한다고 혈압이 뚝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 최소 삼 개월 이상은 꾸준히 실천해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혼자서 모든 걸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의료진의 도움을 받으면서 함께 관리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만 먹으면 혈압 뚝, 삼 일 만에 완치 같은 달콤한 유혹에 속지 마세요. 오늘 알려드린 과학적이고 검증된 방법들을 실천하시면 됩니다. 고혈압, 이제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마세요. 제대로 알고 제대로 관리하면 충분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